오! 돌아가! 돌아가, 돌아가! 돌리고 돌리고. 안녕하세요, 스마트헬스의 충스입니다. 오늘은 갤럭시 워치 액티브 2 잘 사용하고 있어요. 하지만 갤럭시 워치 액티브 2를 사용하다 보니까 잊혀졌던 갤럭시 워치 액티브가 되겠는데, 최근에 이 갤럭시 워치 액티브에 전원 한번 넣어보니까 펌웨어를 하라고 이제 안내가 뜨더라고요. 근데 그 펌웨어 내용이 아쉬워했던 그 기능이 펌웨어가 됐습니다. 바로 전자휠이 펌웨어 됐습니다. <laughs> 테두리 형태로 해가지고 이렇게 터치를 쭉 하면 갤럭시 워치의 물리적 휠처럼 그 느낌처럼 이렇게 뚜뚜뚜뚜뚜뚜뚜 돌아가요. 그런 기능이 탑재가 됐습니다. 와, 그렇게 따진다면 굳이 갤럭시 워치 액티브 2에 비둥비둥해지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또 해봅니다. 물론 이제 가격은 얘가 더 저렴해요. 지금요 10만원 초반대. 그리고 중고나라에서는 8만원짜리도 본 것 같아. <laughs> 굳이 갤럭시 워치 액티브 2를 사면서 탑재된 기능은 많지만 그 꼭 가격도 올랐지만 사용할 수 없는 기능도 그렇게 많습니다. 답답한 국내 의료법으로 인해 가지고 그 기능을 이제 아직까지는 사용할 수 없는 것도 있지만 이제 언제 풀릴지도 몰라요. 그 기능에 탑재되고 뭐 기능 탑재되고 해가지고 가격이 30만 원이 가까이 되는 그런 갤럭시 워치 액티브 2보다는 10만 원 안짝 박으로 살 수 있는 갤럭시 워치 액티브가 좀 더 낫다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내가 화면이 크고 뭐가 꼭 필요하다, 그런 기능이 필요하다 하면 갤럭시 워치 액티브 2를 사는 것도 맞아요. 그 기능을 원했기 때문에 사는 게 많긴 한데, 나는 스마트워치에 문자 오고 뭐 전화 알림 오고 뭐 하는 그런 기능을 누리고 싶다, 그러면 충분히 갤럭시 워치 액티브도 가능합니다. NFC 탑재로 돼가지고 교통카드를 탑재시키면 단말기에 되면 다 결제가 이루어져요. 물론 이제 티머니나 캐시비를 통해 가지고 충전을 한 형태, 등록을 한 형태로 해가지고 내가 스마트폰이 없어도 착용하고 나서 어디든 이제 다 결제가 이루어집니다. 오, 괜찮아요. 그런 즐거움도 가지고 있는 갤럭시 워치 액티브이기 때문에 굳이 내가 뭐 심전도 되지도 않는 그 심전도를 가져야 돼, 뭘 해야 돼, 뭘 해야 돼, 그런 게 필요하다면 갤럭시 워치 액티브 2를 사는 게 맞는 거지만, 그게 아니라면 충분합니다. 전자휠 펌웨어 하나만 됐을 뿐인데 사용성은 오, 많이 좋았어요. 다시 극강으로 올라가. 기존에는 화면을 이렇게 페이지 넘기고 그렇게 했었는데 그냥 휠만 돌려도 쭈르르 넘어가요. 막 이렇게. 갤럭시 워치 액티브 2의 그 기능이 들어갔어가지고 와, 신세계다 막 그랬잖아요. 이젠 부러울 게 하나도 없게 된 그런 갤럭시 워치 액티브라고 할 수 있겠죠? 아, 이거 다시 꺼내서 좀 더 사용해야 할 것 같아. 왜냐면 제 손목에 갤럭시 워치 액티브가 좀 맞다고 해야죠. <laughs> 예, 그렇게 큰 손목이 아니다 보니까 갤럭시 워치 액티브 2는 좀 큰 느낌도 있었거든요. 하지만 이제 갤럭시 워치 액티브는 딱 이런 느낌을 줍니다. 좀 더 사용을 해보는 형태로. 그러니까. 물론 베젤이 두껍다 뭐 그런 것도 있지만 뭐 초기 먼저 출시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어느 정도 감안해야겠죠. 뭐 가격이 10만원 안짝에 살 수 있는데. 그럼 다음에도 멋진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아래 구독하기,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빠르게 만나보는 스마트헬스 충스가 되겠습니다. <laughs> 바이바이.